야쿠르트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어제 경기에서 야쿠르트가 7대3으로 승리했죠. 우천 관계로 경기가 3번이나 delay 되면서 매우 긴 시간 경기가 열렸습니다. 따라서 선수들이 몹시 피곤하겠죠. 특히 연패의 늪에 빠져있는 요코하마에게 훨씬 더 충격이 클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홈팀 야쿠르트는 직전 경기에서도 안타 10개 이상을 기록하며 두 경기 연속 10개 이상 안타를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불펜진 역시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선발로는 타카나시 히로토시가 등판하죠. 이번 시즌 두 경기의 등판에 1승 4.22의 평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등판이었던 히로시마와 경기에서는 5.2이닝 동안 2실점을 기록하며 좋은 투구를 보여줬죠. 그러나 그 2실점이 모두 홈런으로 기록됐다는 점은 장타를 얻어맞을 수 있다는 불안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요코하마를 상대로 3번 나와서 3.94 평자를 기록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나 홈런을 역시 2개나 얻어맞았죠. 따라서 야쿠르트 선발 타카나시 히로토시는 장타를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만일 초반에 요코하마에서 장타가 터지며 점수를 획득하면 경기 내용에 상당한 영향을 줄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죠. 이에 맞서는 원정팀 요코하마는 5연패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3득점 이상을 올린 경기가 어제 단 한 차례에 불과했죠. 따라서 답답한 공격력의 흐름은 선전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또 불펜 역시 좋지 않은 모습이 계속되면서 공수 양면에서 상당한 위기에 빠져 있죠. 오늘 선발로는 하마구치 하루히로가 선발로 올라옵니다. 이번 시즌 3경기에 나와서 2패와 6.435 평자를 기록하고 있죠. 직전 등판이었던 한신전에서는 5이닝 동안 3실점을 기록했는데 무려 볼넷을 4개나 내줄 정도로 제구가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지난 시즌 야쿠르트와 맞대결에서는 한 번 등판에 5.2이닝 동안 5실점을 내준 바 있죠. 따라서 오늘 경기에서도 선발 투수 제구력이 승패를 좌우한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역시 홈팀 야쿠르트가 선발과 불펜 그리고 공격력에서 모두 앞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제 우천 경기를 치르는 가운데서도 여러 개의 홈런을 때려냈죠. 따라서 오늘 경기도 홈팀 야쿠르트 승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미우리와 주니치의 경기입니다. 요미우리가 오늘 승리를 하게 되면 sweep을 달성하게 되죠. 특히 오늘은 에이스 다카하시 유키가 선발로 올라오므로 우선적으로 마운드에서 안정감이 요미우리에게 sweep을 가져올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현재 3연승 중에 있으며 직전 주니치전에서는 5대1로 큰 점수차로 승리했죠. 선발 다카하시는 이전 한신전에서 7이닝 2피안타 3-4-4구 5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며 무실점으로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두 번 등판에서 2승을 기록하고 있으며 방어율은 0점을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불펜에서도 좋은 활약을 펼쳐주며 요미우리가 불펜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던 경기는 모두 1실점만 내줄 정도로 마운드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선 또한 직전 경기에서는 6개의 안타를 통해 5득점을 올릴 정도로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점은 매우 고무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선발 다카하시가 두 경기 연속 7이닝을 소화할 정도로 이닝 소화 능력이 훌륭했으며 14이닝 동안 한 점도 내주지 않았다는 점은 오늘 경기에서도 큰 기대를 모으게 하고 있죠. 이에 맞서는 원정팀 주니치는 침묵으로 인해 루징 시리즈를 했습니다. 요미우리와 1, 2차전 모두 1득점씩을 올리는데 그치고 말았죠. 다만 위안거리가 되는 점은 불펜진에서 무실점 호투를 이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 선발로는 후쿠타니 코지가 선발로 올라옵니다. 이번 시즌 두 경기에 등판해 승패 없이 3.605 평자를 기록하고 있죠. 특히 직전 등판이었던 한신과 경기에서는 5이닝 동안 3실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지난 시즌 요미우리와 맞대결에서는 3경기에 나와서 2.66의 평자를 기록하고 있고 볼넷도 2개만 내줄 정도로 안정된 제구력을 선보인 바 있죠. 따라서 지난 시즌만을 놓고 보면은 주니치의 선발 코지가 요미우리를 상대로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오늘 선발 매치업 면에서만 봐도 홈팀 요미우리가 훨씬 더 앞선다는 생각입니다. 타선은 말할 것도 없죠. 오히려 선발보다는 타선의 집중력에서 큰 차이를 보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 역시 홈팀 요미우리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양팀 선발과 불펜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7.5점 기준점 언더도 좋아 보인다는 생각입니다. 한신과 히로시마 경기입니다. 타격 상승세의 한신과 타선이 주춤하고 있는 히로시마와 대결이죠. 어제 경기에서 한신은 중심 타선을 제외한 모든 타선이 고른 타격을 선보이며 득점을 생산해내며 승리했습니다. 특히 장타율이 5할이 넘는 선수들이 포진하고 있어 매 경기마다 장타를 통해 손쉽게 경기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죠. 이번 경기는 선발로 기야마 다쿠미가 올라옵니다. 직전 요미우리전에서 6이닝 6피안타 1피홈런 2사사구 10탈삼진 2실점을 기록하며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습니다. 수준급 피칭과 함께 제구에 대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도 제구 안정감을 바탕으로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불펜에서도 무실점 경기를 펼쳤다는 것은 매우 고무적이라 할 수 있겠죠. 이에 맞서는 원정팀 히로시마는 직전 6대0 패배를 당하고 말죠. 요미우리에게 9대0 그리고 한신에게 6대0 두 경기 모두 영봉패를 당하고 맙니다. 또 이전 연승 기간에도 경기당 2득점밖에 생산하지 못했을 정도로 타선에서 힘이 떨어진다는 점을 얘기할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번 경기에 갑자기 타선이 회복된다는 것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무엇보다도 타선에서 집중력이 흐트러진 상태죠. 장타율과 출루율은 어느 정도 가져가지만 나갔을 때 득점으로 만들어내지 못하는 집중력이 매우 흐트러진 모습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선발로는 후다 히로키가 올라옵니다. 야쿠르트전에서 5.2이닝 동안 6피안타 2실점을 기록하며 어느 정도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시즌 두 경기에 나와서 1승 3.09 방어율을 기록하는 선수죠. 따라서 이번 경기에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은 높다는 생각입니다. 역시 타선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는 한신이 오늘 경기도 충분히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불펜도 한신이 안정적이죠. 또 히로시마 타선의 집중력이 흐트러져 있는 점도 기대를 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이 경기는 한신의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키움과 LG의 경기입니다. 키움은 어제 대패했죠. 2대 13으로 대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에이스 요키시를 앞세워 반전을 노리고 있죠. 요키시는 이전 롯데전에서 7이닝 동안 3피안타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고 이번 시즌 두 경기에 나와서 2승을 기록하고 방어율은 0.64를 기록하며 현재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시즌에서 LG를 상대로도 3경기에 나와서 2승을 기록하며 0.50의 방어율을 기록하는 만큼 LG에게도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죠. 또 타선도 어제는 많은 점수를 내진 못했지만 이전 흐름에서는 10개 이상 안타를 쳐내며 여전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자, 원정팀 LG 트윈스는 함덕주를 앞세워 어제의 기세를 이어가려고 하죠. 함덕주는 이전 SSG전에서 3이닝 동안 3실점하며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전 시즌에는 키움을 상대로 두 경기에 나와서 승패 없이 4.0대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상대 선발 요키시와는 대적할 수 없을 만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특히 제구가 잡혀있지 않는 모습을 선보이며 볼넷을 여러 개 허용한 점은 함덕주 가장 불안한 요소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양팀 다 타선은 쟁쟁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갈릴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역시 LG의 강한 요키시가 등판하는 만큼 키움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죠. 또 LG는 불펜마저도 다소 불안한 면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마운드에서 키움이 확실한 우위를 점하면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마헨까지도 키움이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경기 분석을 마치겠으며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